현재 성과금만 1,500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처음에는 미치광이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Tesla를 시가총액 1위의 자동차 기업으로 만들어냈고 스페이스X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로켓 재사용을 성공시키면서 우주산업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제는 일론 머스크를 미친 몽상가라고 부를 사람은 없을 것이고 그가 바라보는 산업은 곧 미래 투자처로 받아들이는 시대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일론 머스크는 미래 기술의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근데 지난 10년 동안 일론 머스크가 이상하리만큼 반복해온 말이 있습니다. Tesla는 세계 최대 로봇 회사다. 자동차는 바퀴 달린 로봇일 뿐이다. 앞으로 옵티머스가 테슬라 자동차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 말들을 다시 생각해보면 그의 모든 사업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의 중심에는 언제나 로봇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로봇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로봇만이 인류 생존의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인류가 맞닥뜨릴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기후변화도 아니고 전쟁도 아니고 바로 인구 감소일 것이다. 실제로 일본한테는 저출산으로 국가가 사라질 수도 있다고까지도 경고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보기에는 인구 감소는 단순히 사람이 줄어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경제와 산업 그리고 사회 시스템 전체가 멈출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일할 사람이 없어지면 생산도 멈추고 결국 문명도 파괴될 것입니다. 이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유일한 건 사람과 비슷한 모습의 휴머노이드 로봇뿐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도구와 환경이 사람의 신체에 맞춰서 설계되어 있고 그래서 바톤 터치를 받아서 그대로 일을 하려면 사람과 거의 동일한 신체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궁극적인 목표인 화성 이주에도 로봇은 필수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류를 다중행성 종족으로 만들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이제 외계인의 아들을 가져야 될지 뭐 그런 잘 모르겠지만 여튼 화성으로 인간을 보낸다는 게 마지막 목표입니다. 하지만 화성은 영하 60도의 희박한 공기 그리고 강력한 방사능 때문에 인간의 기지를 짓기에는 불가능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인간을 먼저 화성에 보낸다는 계획이 아니라 로봇을 먼저 보낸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로봇은 지치지도 않죠. 산소가 없어도 되죠. 고장이 나면 그냥 교체하면 되는 그런 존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이 먼저 화성에 가서 기지를 만들고 인간이 뒤따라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게 하는 것이 일론 머스크의 최종적인 구상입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가 로봇에 인생을 건 이유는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닙니다. 인류 문명을 유지시키고 확장시키면서 생존하기 위함입니다. 전기차, 우주, 통신, AI, 로봇, 그가 하는 모든 사업은 하나의 목적을 향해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밀어붙이는 미래에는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필수입니다. 성장한 산업에서는 눌릴 때마다 기회가 있습니다. 내년 먹잇감으로 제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바라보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